강조하는 게 뭐냐면 얘들아, 염산, 산성 수용액에서는 주인공이 하이드로늄이야. 수산화 이온이 아니에요. 수산화 나트륨, 염기성 수용액에서는 주인공이 수산화 이온이에요. 하이드로늄 이온이 아니에요. 왜 여기서 그 주인공을 구별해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문제 먼저 읽어볼게요. 25도씨에서 0.1몰 농도 NaOH Xml를 준비하고 거기다 누구를 추가하냐면 물을 점점 추가할 거래. 그럼 이 용액은 희석이 되겠지. 그에 따라 만들어진 세 가지 수용액의 부피와 pH를 나타냈대. 그래 내가 어떻게 잡을 거냐면 내가 맨 처음에 갖고 있던 원액을 xml를 가용액이라고 하고요. 추가해서 10ml 된 걸 나용액, 추가해서 20ml 된 걸 다용액, 추가해서 yml 된 거를 라용액이라고 할 거야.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요, 가나 다라에 서로 다른 농도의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이 있어요. 용액의 부피값 알려줬으니까 일단 여기다 명시해 볼 건데 가 xml, 나 10ml, 다 20ml, 라 yml입니다. 그 다음에 이 용액들에 대해서 우리 또 뭐 알고 있냐면 이 용액들에 대해서 pH 값을 각각 알려줬거든. 그래서 pH 값까지 서술하고 넘어갈 건데요. 가용액은 pH 13이니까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농도 마이너스 13승이죠. 나용액 pH 12니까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농도 마이너스 12승이에요. 다용액은 미지수로 줬으니까 일단 냅둘 거고, 라용액은 부피는 모르더라도 pH가 11이니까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농도는 마이너스 11승이다 라고 놓고 문제 풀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어쨌든 가나다라 용액은 모두 다 온도가 일정하고 25도씨야. 25도씨에서 물의 이온화 상수 10의 마이너스 14승이니까 우리 이 용액들에 대해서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도 서술할 수 있죠. 둘의 곱이 마이너스 14가 나와야 되니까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이다 라는 것까지 먼저 서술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왜 염기에서 주인공이 OH-인지 한번 살펴볼 건데 기본 개념 하나 갖고 올게요. 용액의 몰농도는 부피분의 용질의 양이지. 근데 이거의 전체적인 흐름은 뭐냐면 나는 NaOH Xml 원액으로 갖고 있었어. 거기다 누구를 계속 넣어주는 거야. 물을 계속 넣어주는 거야. 그럼 그 용액의 몰농도를 살펴볼 건데 나 지금 물만 넣어주잖아. 용질의 양은 늘어나 안 늘어나? 안 늘어나. 일정해. 근데 물을 넣어주면 용액의 부피가 늘어나죠. 그럼 몰농도 어떻게 돼? 낮아지잖아. 부피가 2배가 됐네? 그럼 몰농도 2분의 1배 되지. 부피가 10배가 됐네? 그럼 몰농도 10분의 1배 되는 거잖아. 그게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커다란 흐름이야. 근데 여기 보면 되게 이상한 게 있는데 누가 있냐면 어쨌든 가나다라로 갈수록 용액의 부피가 늘어나고 있어. 물을 추가하고 있다고 했으니까. 그럼 자연스럽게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가 작아지고 있는 거 확인되시죠? 오바는 이게 작아지는지 구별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마이너스 1승, 마이너스 2승, 마이너스 3승은 작아지는 거야. 자, 근데 누가 이상하냐면 하이드로늄 이온 어때?
이거 커지고 있는 거야, 얘들아. 진해지고 있는 거야. 내가 누구를 넣고 있는데. 물을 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농도가 커지고 있거든요. 이거 되게 이상한 거야. 그래서 여기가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 건데 내가 여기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준비했어요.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은 수산화나트륨이 물에 녹음으로써 Na 플러스랑 OH 마이너스가 이온화되고요. 또 일단 물이 과량으로 존재하는 수용액이기 때문에 물의 자동이온화 반응이 일어나서 이 두 가지가 이 안에서 일어나요. 이게 원액이야. 그래서 이 용액 안에는 결국엔 반응식으로는 총 두 가지 반응식이 있지만 이 용액 안에는 나트륨 플러스 양이온이 들어있고 OH 마이너스 음이온이 들어있고 하이드로늄 양이온, 이 세 종류의 이온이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정성적인 개념을 깔아줘야 되는데 이 둘 중에 누구는 되게 적은 양만 일어나는 게 있어. 누구? 물의 자동이온화 반응은 되게 적은 양만 일어난다고 했지. 그리고 또 기본 개념, 얘 가역 반응이잖아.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한다고 했잖아. 우리 옛날에 2점짜리 4번 문제 풀 때 봤는데요. 이 동적 평형은 자기 나름대로 추구하는 그 B값이 있어. 반응물이랑 생성물의 B값을 추구하는 방향이 있는데 이 물의 자동 이온화 반응은요, 반응물이 되게 많은 상태에서 얘네들이 적은 양 일정하게 유지되는 걸 추구해. 근데 여기 누가 녹아 있냐면 NaOH가 녹아 있어. 이거는 100% 다 이온화되거든요. 생성물만 존재해요. 그러니까 용액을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봤을 때 지금 이해 안 돼도 들어보세요. 용액 중에는 얘랑 얘랑 얘 세 종류의 이온이 있는 것은 맞는데 얘네 둘이 진짜 많고 얘는 조금만 있어. 그걸 알고 있어야 돼. 얘랑 얘는 진짜 많이 있는데 얘는 되게 적은 양 있어요. 근데 내가 거기다가 누구를 넣냐면 물을 넣어줄 거야. 그럼 넣는 순간에는 용액의 부피가 늘어나니까 얘 농도도 감소하고 얘 농도도 감소하고 얘 농도도 감소할 거 아니야? 근데 그 중에 얘네들이 워낙 양이 많았기 때문에 농도 감소하는 폭이 얘네가 더 크다고 한번 이해를 해볼게요. 그러면 얘 농도는 되게 조금 감소하는데 얘가 갑자기 크게 감소하는 거야. 근데 이 반응은 가역 반응이기 때문에 나 나름대로 추구하는 비율이 있다고 했잖아. 근데 누가 갑자기 너무 적어졌어. OH- 갑자기 너무 적어졌잖아. 그럼 이 반응은 어떻게 되냐면 정반응으로 이동해요. 그래서 나 물을 넣어주면 얘 농도도 감소하고 얘 농도도 감소하는데 얘네들은 비가역 반응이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얘는 가역 반응이라서 반응물과 생성물의 일정 비율을 추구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 얘의 농도가 너무 작아졌기 때문에 이걸 다시 조금이라도 끌어올리기 위해서 정반응이 촉진이 됩니다. 그럼 당연히 정반응이 촉진되면 얘만 생기는 게 아니라 얘도 같이 생기는 거잖아. 그래서 평형 이동에 따라 내가 물을 넣어줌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의 농도는 감소하지만 이 반응의 정반응이 촉진되기 때문에 H3O 플러스는 상대적으로 농도가 늘어나는 현상이 관찰돼요.
근데 이때 우리가 이것도 잘 이해 못하는데 얘가 늘어나서 얘가 몇 배가 늘어나는지 알 수는 없잖아. 해서 이 값은 나중에 KW로 맞춰줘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다 이해가 안 돼도 중요한 건 뭐냐면 염기성 용액을 희석할 때 중요한 몰농도는 OH-인 거야. 얘는 부피에 반비례해서 농도가 감소해요. 근데 얘는 우리가 부피 값을 가지고 얘의 농도를 알 수는 없어요. 얘 농도는 KW로 맞춰줍니다. 무슨 말인지 확인을 해볼 건데 지금 나는 NaOH를 희석해, HCl을 희석해. NaOH를 희석하지? 그러면 H3O 플러스가 주인공이야? OH 마이너스가 주인공이야? OH 마이너스가 주인공이에요. 그걸 딱 잡으셔야 돼요. 그러면 OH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용액의 부피분의 용질의 양인데 비교해볼게. 가용액에서 수산화이온의 몰농도랑 나용액에서 수산화이온의 몰농도를 비교해볼 건데 얘 0.1이고 얘 0.01이잖아. 몇 대 몇이니? 10대 1이지. 용액의 몰농도가 몇 배로 줄어들었냐면 10분의 1배로 줄어들었어. 그럼 부피가 몇 배가 됐다는 거야? 10배가 됐다는 거잖아. 해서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를 이용하면 몰농도가 10대 1이기 때문에 반대로 부피는 1대 10이 된다라는 거 알아낼 수 있는 거지. 그럼 X는 1이야. 근데 내가 만약에 맥을 잘못 집어서 하이드로늄으로 잡았다고 해봐. 얘네 몰농도 몇 대 몇이냐면 마이너스 13대 마이너스 12니까 몰농도 1대 10이거든요. 그래서 부피비 10대 1이라고 잡으면 얘가 갑자기 100이 나오는데 그건 정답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희석할 때는 OH-의 몰농도가 부피에 반비례하는 거지 여기서 H3O 플러스의 몰농도를 중심으로 잡으면 안 돼요. 바로 다음 문제에서 한 번 더 연습할 거니까 일단 따라와 보시고, 그래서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가 0.1대 0.01, 10대 1이니까 부피는 반대로 1대 10이 돼야 된다. 그래서 X가 1이라는 걸 이해 한번 해보시고 한 번 더 볼게요. 그러면 가랑 라를 비교해 볼 건데 가랑 라에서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는 0.1대 0.001이니까 몇 대 몇이야? 100대 1이지. 그럼 부피는 반대로 몇 대 몇이어야 돼? 1대 100이어야 되잖아. 해서 얘 부피가 1이면 얘 부피가 100이다 라는 것도 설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랑 용액의 부피의 반비례 관계를 이용하는 게 수산화 나트륨 용액 문제예요. 그럼 이번에는 조금 흐름이 반대인데 나와 다는 몰농도비는 모르지만 누구라냐면 부피비를 알아. 그럼 나에서 다로 넘어갈 때 용액의 부피가 2배가 됐대. 그럼 몰농도 몇 배 돼야 되니까? 2분의 1배 돼야 되니까 얘는 2분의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이죠. 조금 더 깔끔하게 나타내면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다 라는 것까지 찾아주시면 됩니다. 수산화나트륨을 희석하는 거기 때문에 용질의 몰농도는 용액의 부피분의 용질의 양일 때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랑 부피랑 반비례하는 걸 이용해서 부피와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 비를 찾아내줘야 돼요.
그럼 이제 하이드로늄 이온은 그럼 어떻게 찾냐? 이제 하이드로늄 이온은 정해진 값이야. 용액이 25도씨고 25도씨고 25도씨니까 이 둘의 곱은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나와줘야 되죠? 그거랑 똑같은 이유로 얘 몰농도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니까 얘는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이다 라고 KW를 이용해서 맞춰주시면 되지 부피랑 상관없어요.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농도는. 한번 이해해보시고 밑에 내려가서 정답 찾습니다. X는 1이고요. Y는 100이에요. G는 다용액의 pH잖아. 그래서 다용액의 pH를 구해보면 다용액의 pH G는요. 로그 마이너스에다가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을 취한 거죠. 12 마이너스 로그 2가 됩니다. 여긴 빼기 G니까 12 빼주고 로그 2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정답은 2번 골라줘야 돼요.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에서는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가 부피에 반비례하는 거다라는 걸 꼭 이해하셔야 되고 1분 뒤에 10번 문제 같이 풀 거니까 내용 정리해보세요. 조금 아리까리 할 수 있는데 10번 문제 보면 그래도 정리가 될 거야. 이번엔 염산 볼 거니까.